안녕하세요, 홍입니다. 뭐 오늘의 주제, 이제 워킹 홀리데이 코로나 때문에 좆됐습니다. 그래서 내가 지금 코리아 한번 포스트를 들어가 볼게. 그 다음에 호주 나라랑 일자리를 한번 보자고. 얼마나 이제 채용 공고를 안 하는지. 원래 막 내가 뭐 영상에 전에 말했지만 호주 나라, 뭐 코리안 포스트, 이거는 뭐 믿고 거르는 사이트다. 이거는 가면 막 이제 1년 그냥 뭐 한인 사장의 노예로 있다가 오고 뭐 영어도 못하고 뭐 이런 식으로 뭐 대충 전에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, 일단은 뭐 구직 올라오는 거를 한번 체크해 볼게요. 코리아 포스트. 자, 내가 보여줄게요. 일단 뭐 캐시 잡 구합니다 있고, 직원 모집합니다. 이건 또 뭐야? 일자리 퀸즈타운 일자리 구해요. 오클랜드 시티 주변 잡 구합니다. 26살 여자 잡 구합니다. 시티 뭐 캐시 잡 구해요. 방금 뭐 내가 최신으로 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. 최신, 지금 최신이에요, 최신. 하나, 한 20개? 한 15개 정도 올라온 것 같은데, 또 가게에서 구인구직을 안 합니다. 제가 본 바로는 하루 정도에 한 아까 한 세볼까요? 정확하게 생각이 낫겠다. 오늘 하루 17개네요. 세보니까. 오늘 하루 동안 뉴질랜드 모든 한인잡에서 17개의 이제 구직을 원한다고 글이 올라왔어요. 근데 대부분 뭐 풀타임 잡도 있지만 뭐 여기서 반이 이제 뭐 20시간짜리 뭐 이제 3일 정도 사람 뭐 구하고 싶다, 3일 정도 일 시킬 사람, 뭐 그렇네요. 그 다음에 뭐 그닥 뭐 괜찮은 거 없는 것 같아요. 뭐 원래 괜찮은 거 없지만 그냥 뭐 더 없는 것 같아. 아무튼 한 17개라고 했나요 제가? 17개? 예, 그 정도 됐고요. 와, 그럼 워홀 온 사람이 지금 몇백 명, 몇천 명인데, 야, 17개면 좀 작네. 그럼 이제 호주 나라 볼게. 호주 나라. 호주 나라는 뭐 대가리지. 호주 나라.
보여줄게요. 오늘 올라온 거. 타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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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데모도 거의 뭐 노가다죠, 노가다. 노가다. 흔히 뭐 디자이너, 청소, 타일, 스시잡, 주방 보조, 이제 족빠지게 이제 접시 닦는 거. 죽었네요, 진짜. 호주 나라가 가장 진짜 북적북적북적북적 거리고 가장 진짜 구인구직이 활발하게 많이 올라오는 곳인데 죽어버렸습니다. 이 말은 뭐냐? 진짜 와, 진짜 한국은 돌아갈 수 있나 지금? 난 아예 솔직히 말해서 지금 생각 안 하고 있어요. 아, 뉴질랜드는 이제 어제부터 전면 입국 금지, 영주권 시민권자 제외하고, 호주는 오늘 밤 9시부터 입국 금지가 됐지. 진짜 아우 좆됐다 진짜 남아있는 사람들. 아, 그러면 또 가게에 또 일을 하고 있는 사람들은 손님 회전이 안 되겠지. 호주나 뉴질랜드는 외국인 관광객들로 먹고 사는 곳이니까 또 바이러스 때문에 또 손님들이 또 밖에 외출도 하지도 않을 거고, 와, 그러면 실직자들이 엄청나게 나올 것 같아요 정말. 뭐 나가라면 나가야지. 이거 시급제니까 뭐 야 일거리가 없다, 뭐 주에 뭐 10시간도 못 할 것 같다 이러면 뭐 자기 발로 자기가 나가게 돼 있어요. 그러면 일 못 주겠다는데 자르진 않아. 주에 뭐 한 10시간 주겠지. 일할 수 있어. 뭐 주에 뭐 하루에 한 2시간씩 출근하고 뭐 퇴근하는 거지 뭐. 점심시간에 손님 뭐 테이블 좀 돌아갈 때. 그 외에는 이제 뭐 사장이나 이제 뭐 진짜 아주 높은 매니저나 이렇게 생존을 위해서 최소한의 인력으로 돌릴 것이고, 이제 워홀러들은 이제 개박살이 날 것이고 그렇습니다. 뭐 아까도 뭐 코리안 포스트, 뭐 호주 나라 검색해봤지만 이 사이트가 저렇게 뭐 글이 뭐 17개, 뭐 특히 호주 나라 매년 워킹홀리데이 22,000명 가는 곳인데 2만 명 이상 가는 곳인데 뭐 글이 2, 3, 20개 이렇게 이거밖에 올라오는 사이트가 아니야. 하루에도 막 몇백 개씩 올라오는 사이트거든요. 근데 호주 나라는 뭐 노가다 다 노가다, 뭐 건설 현장 이거는 뭐 이제 수주를 받고 그 3년인가 5년 안에 뭐 공사를 쳐야 되는 일이니까 이거는 뭐 일이 끊길 것 같진 않아요. 코로나 걸렸다고 해도. 그리고 워낙 작업장이 저도 노가다를 호주 있을 때 3개월 해봤는데 전기공사, 소방공사를 해봤는데 워낙 일이 더럽고 힘들고 해가지고 막 그 사람들 코로나 신경도 안 써요. 막 작업하고 빨리 막 뺑이치기 바쁘지. 노가다 원래 그렇습니다. 아무튼 수주를 몇 년 동안 받아놓은 게 있어가지고 빨리 건물 지어 올려야 돼. 도급 업체에서는 이제 뭐 그렇고요. 아무튼 요식 업쪽에서는 이제 박살이 났으니까 어떻게 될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럼 일단은 뭐 지금 호주 나라 뭐 코리안 포스트 얼었다, 이걸 말씀드리고 싶네요. 이상 홍이었습니다. 우리 워킹홀리데이 여기 와 있는 친구들 파이팅 하자고요. 감사합니다.